네. 그 다음에 263번 한번 해볼게요. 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던져서 나오는 눈의 수를 각각 A, B라고 한대. 자, 그럼 전체가 36이죠. 36이고, 근데 얘가 평행하다고. 평행할 때 조건이 뭘까?
기울기가 같다.
얘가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됐는데 평행할 때의 조건은 기울기는 같고 y절편은 같지 않다. 그래서 어떻게 쓰냐면 1분의 a는 b분의 b? 6이지? b분의 6 이고 같지 않다. 1분의 2. 요걸 쓸 줄 알아야 돼. 괜찮아요?
이게 뭐예요?
중학교 때 배웠던 것 같아요.
응?
그거 있잖아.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이란 직선이 있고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이란 직선이 있을 때 얘네 직선 간의 관계가 뭐 있지? 평행이나
일치,
뭐 일치도 있고
수직.
한 점도 있고 수직까지 있었죠. 기억나요? 근데 얘네를 y는으로 고치면 얘네가 기울기 관계거든. 그 다음에 얘 또 y는으로 고치면 얘랑 얘랑은 y 절편 관계야. 그래서 평행하면은 기울기가 같잖아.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썼냐면 a-분의 a는 b-분의 b고 c-분의 c하고는 같지 않다. 이렇게 했었던 거 기억나나요?
너무 기억 안
일치는 다 똑같지?
되게 옛날에 했지 않아요?
나. 진짜 모르겠는데?
중학교 때.
기억 안 나요.
아예 모르겠는데?
아, 진짜?
네.
나 저 생각
까먹었어.
아니,
한 점일 때는
같다. 아,
기울기가 같지 않아. 수직일 때는
밑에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AA- 플러스 BB-가 0이다.
응?
모르겠다.
와.
뭐야?
이게 이렇게 보면 잘 모르는데 이런 것도 했었잖아. Y는 이건 알걸? Mx 플러스 n이랑 y는 m-x 플러스 n- 있을 때 평행하면 m이랑 m-랑 같고 n이랑 n-는 같지 않다.
M은 M 다시.
이건 기억나지? 일치는 m하고 m-가 같고 n하고 n-도 같다. 이렇게 되고 한 점은 m과 m-가 같지 않다. 수직은 m, m-가 마이너스 1이다.
응.
이것도 이제 중학교 때 했던 거고요. 이거는 고등학교 때 추가로 들어간 내용이죠. 괜찮아요? 같이 알아두세요. 그럼 여기 다시 가보자. 그러면 얘가 AB는 6이야. 그지? AB는 6인데 A는 뭐가 되면 안 돼?
2.
2가 되면 안 되지. B는?
12.
3이 되면 안 되지.
아, 네.
그죠? 1분의 2가 되면 안 되니까. 자, 요것만 체크해주고, 그럼 곱해서 6 되는 게 뭐가 있지? 다 찾아보자, 우선.
1, 6, 1, 6, 2, 3, 3, 2, 6, 1.
1, 6, 2, 3, 4, 2, 6, 1. 이렇게 되는데 A가 2면 안 되니까 이거 빠지지. B가 3이 아니니까 이거만 빠지면 되네. 몇 가지? 세 가지. 답이 얼마예요? 12분의 1이 답인 거지. 네. 괜찮아? 이해돼요?
예.
네네. 네, 됐죠? 자, 그 다음에 264번. 네. 264번 해볼게. 자, A, B, C, D, E에 5명의 학생이 영화를 보기 위하여 예매한 좌석이 다음 그림과 같다. 5명의 학생이 임의로 표를 받아 해당하는 좌석에 앉을 때 D와 E가 이웃하게 앉을 확률은 G3과 G4의 좌석은 이웃하지 않은 것으로 본다. 전체 경우 몇 가지일까요? 5팩이죠? 5팩인데 지금 자리가 딴, 딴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D와 E가 이웃해. 그러면 이웃해서 앉는 자리가 몇 개냐면 하나, 둘, 세 개야. 맞지? 그래서 세 자리가 있는데 걔네가 자리를 또 바꿀 수 있으니까 곱하기 2야. 맞지? 그럼 만약에 그 D하고 E가 이렇게 해서 앉았어. 나머지는 3팩. 해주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웃을 하긴 하는데 우리가 원래 이웃하고 나머지 거 줄 세우고 하는데요. 얘 조건이 좀 있으니까 얘 따로따로 계산을 해주자는 거지. 그럼 계산하면은 얘가 20, 5, 4, 20 해가지고 또 약분하면 얼마다? 10분의 3. 답은 2번.
근데 2를 한 번만 곱해준 이유가 뭐예요?
2를 한 번만 곱했다고?
그 바꾸는 게
세 번. 그게 왜 그러냐면 그러니까 아까 전에 그 자리 같은 건 있잖아. 아까 전에 뭐 이렇게 자리 같은 거 있었지.
네.
이렇게 할 때는 우리가 세 개 중에 선택하고서 3팩 선택한 다음에 남자 여자 자리 바꾸고 남자 여자 자리 바꾸고 남자 여자 자리 바꾸고 이게 세제곱 했잖아. 근데 얘는 그냥 D하고 E가 여기 그냥 이웃해서 앉는 거야. 나머지는 그냥 줄 세워주는 거야. 그런 경우가 세 가지가 있다는 거지. 달라. 얘랑 얘랑. 얘는 D밖에 없어. 자리 바꿔줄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아,
이게 약간 차이 있습니다. 그래서 264의 답이 뭐다? 2번이 답이다. 됐죠? 265번도? 네, 해볼까요? 네, 265번 해볼게요.
자, 265번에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4인 정사각형의 내부에 임의로 P를 잡을 때 예각삼각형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사각형이 이렇게 있었어. 얘가 한 변의 길이가 4야. 그럼 이때에는 직각삼각형, 여기서 직각삼각형 어쩌고저쩌고 그것도 많이 나오잖아요. 지금 얘를 이렇게 반원을 그려. 그러면은 P가 이 안으로 들어오면 무슨 삼각형이야?
둔각.
둔각. 얘가 이 바깥으로 가야 되지. 그치? 그래서 1에서 둔각 되는 거 빼. 그게 예각이야. 선생님 직각은요? 직각은 이제 점이 이렇게 선으로 돼 있기 때문에 넓이가 안 나와요. 자, 그러면 1 마이너스 전체 넓이가 얼마지?
16.
16이야. 그럼 둔각이 되는 건 여기 길이가 지금 2잖아. 그러면 파이 r제곱 했거든? 근데 그거의 2분의 1이지? 반원이니까. 그래가지고 1 마이너스 16분의 얼마다? 2파이. 괜찮아? 그래서 16분의 얼마예요? 16 마이너스 2파이. 2로 더 나눠주면 8분의 8 마이너스 파이가 답이 되는 거지. 답은 2번. 괜찮아요? 265번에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 또 몇 번이었지? 아까 268번?
네.
이거 268번 아까 전에 했던 거랑 완전 똑같은데?
아, 그러면 해볼게요.
그죠? 괜찮죠? 아까 똑같죠, 완전히? 네. 자, 그 다음 또 질문해 보겠습니다.
58쪽에 360번이요.
네. 58쪽에 몇 번?
360, 362번도 있나요?
360번. 네, 360번, 362번 두 개 한번 해볼게요. 자, 어느 스포츠 용품 가게에는 럭키라고 쓰여 있, 아, 이렇게 잘렸어. 어디, 이거지? 아, 탁구공? 별로 중요한 단어는 아닌데. <laughs> 저, 쓰인 탁구공 한 개를 포함하여 모두 8개의 탁구공을 한 상자에 넣어 상자 단위로 판매를 한다. 그러니까 얘가 8개 탁구공이 있는데 그 특이한 애가 하나가 이거 럭키. 나머지 7개가 있는 거죠. 넷, 다, 여, 일곱, 이런 식인 거죠. 자, 그랬는데 1주년을 맞아 한 상자에서 3개의 탁구공을 동시에 꺼냈을 때 럭키라고 쓰여있는 탁구공이 있으면 탁구공을 한 개 더 주는 이벤트를 하고 있다. 희수가 이 가게에서 탁구공 3상자를 구입할 때 탁구공 한 개를 더 받을 확률 구하러. 어우, 뭔 말이야 이거.
그러면 세 개의 탁구공을 동시에 꺼냈대요. 그럼 뭐죠?
8, 3.
83?
83. 83인데 거기에 럭키가 쓰여있는 탁구공이 들어있을 확률이 얼마일까?
70.
세 개 다 럭키가 아닌 거 빼는 거 빼면 되잖아. 그러니까 1에서 세 개 다 럭키가 아닌 거 뽑는 거 73. 이거 빼주면 되는 거죠. 맞아요?
네.
그러면 이 확률이 얼마냐? 1-876 31 765 31 없어지고 없어지고 얘도 없어지고 얘도 없어지고 그러면은 8분의 3이거든? 괜찮아요? 럭키 뽑을 확률이 3개 뽑는데 희수가 이 가게에서 탁구공 3상자를 구입했을 때 탁구공 1개를 더 받아. 그러면 3상자 중에서 한 군데에만 럭키가 나와야 돼. 그럼 뭐야? 3C1. 럭키가 나올 확률이 8분의 3이니까 하나 나오고 두 개는 안 나오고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돼요? 자, 그러면 3 곱하기 8의 세제곱이죠? 8의 세제곱분이 얼마야? 3 곱하기 25. 8의 세제곱 얼마야 이거? 2의 9제곱? 그죠? 2의 9제곱하고 9 곱하기 25 하면 2의 9제곱 512. 그러면 25 곱하기 9 하면은 9, 45, 9, 28, 225. 요게 답이 되겠습니다. 360 512분의 225. 네, 여기 답이 되겠습니다. 괜찮아요? 네네. 자, 그 다음에
362번.
362번. 다시 한번 찍어. 응?
보여요.
362번. 자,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져서 나온 눈의 수가 같으면 한 개 동전 4번 던지고, 그러면 여러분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지면 나오는 경우가 36가지지.
네.
근데 같게 나올 확률이 몇 가지야? 같게 나오는 게?
6가지.
6가지잖아. 그죠? 같은 게 나오면 어떻게 한다? 동전 4번 던져. 그 다음에 다르면 얘가 6분의 1이잖아요. 다르면 6분의 5.
6분의
그럼 어떻게 한대? 두 번 던져, 두 번.
두 번 던진다. 이 시행에서 동전의 앞면이 나온 횟수와 뒷면이 나온 횟수가 같다. 그러면 얘는 두 번 두 번 나오고 얘 한 번 한 번 나온다라는 거네. 그럼 얘가 6분의 1 곱하기 4C2에 2분의 1의 제곱, 2분의 1의 제곱 이렇게 된 거고요. 얘는 확률이 6분의 5인데 2C1에 2분의 1의 1제곱, 2분의 1의 1제곱 이렇게 된 거다. 근데 이렇게 됐는데 동전 4번 던졌을 확률 그랬으니까 이거 두 개 더해. 그 다음 어떻게 해?
네 번 던지면.
얘를 분자로 올려. 조건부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안 해도 되죠?
네.
네네네. 안 쓸게. 네, 여러분이. 이거 두 개 더해서 분모에 적고 얘를 분자에 올리면 되지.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괜찮아요?
네.
네네. 안 괜찮은 것 같은데? <laughs> 여기 안 괜찮은데? 몇 번? 하나만 질문해봐, 그러면. 그래. 이거 하나만 해볼게요. 몇 번이냐면 55쪽에 343번. 343번. 아유, 이거는 별로 안 어려워. 한번 해볼게. 근데 잘 나와. 지금 얘가 P는 생략할게요. P는 생략하고 A가 12분의 5. 그 다음에 P, A bar B가 2분의 1이거든. 그 다음에 P, A여 bar B여가 3분의 2. 이랬을 때 P, B는 이렇게. 자, 그러면은 자, 얘가 뭐죠? 뭐분의?
P, P, A,
P, B분의 P, A 교 B. 얘는 P, B여분의 P,
P, A,
A 교 B여. 써줄 수 있잖아. 자, 그러면 그러네? 그러면 얘 우선 P, B의 여집합. 그죠?
네.
아니, 그러니까 P, B 여는 P1에서 P, B를 뺀 거잖아. 이거 보네. 얘는?
1 마이너스
전체에서
얘가 A 합 B의 여집합이지.
네.
그러니까 1-A 합 B지. 이렇게 된 거거든요. 자, 그런데 얘가 3분의 2다.
그러면은 그럼 얘는 B는 2배의 A 교비지.
네.
여기 B는 2배의 A 교비고 얘는 2-2B는 3-3A 합비지. 맞아요? 그러면은 넘어가면 1 되고 3A 합B 마이너스 2B는 1이다. 뭐 이 정도 나와요. 요거랑 뭐 어쩌라는 거지 이거? <laughs> 전체가 있고 A, B 이렇게 있는데 A 교비를 X로 한번 놔볼게. A 교비를 X로 놔볼게. 그럼 A는 지금 12분의 5고 그럼 B는 뭐지?
2x.
2x죠. 2x가 얘도 X네. 얘 공간도 X네. 이렇게 됐어. 그 다음에 여러분 A 합비가 뭘까요? 그러면
12분의 5 더하기
12분의 5 더하기 X야 X. 그죠? 11분의 5 더하기 X 마이너스 2 B는 2X 는 1. 괜찮아요? 네. 지금 B를 X로 놓은 겁니다. B를 X로 놓은 거예요. 아니구나. B가 2X구나. 네, 이거였어요. 자, 그러면 계산하면은 4분의 5 플러스 3x 마이너스 4x는 1이니까 얘 이쪽으로 이항하고 이거 마이너스 x 나오는데 이쪽으로 이항하면 x가 4분의 1이네. 그럼 b는 뭐가 될까? 4분의 2지?
네.
답이 2분의 1. 무슨 얘기인지 이해돼요? 네네. 3, 4, 3. 네, 2분의 1, 4, 5번. 습니다. 자, 그 다음 질문 못한 거 조금 더 질문해 보겠습니다.
39쪽에 246번이요.
네. 네.
6번.
246번. 이런 게 이제 간단해 보이는데 약간 또 헷갈릴 수 있어. 자, 246번 한번 해볼게. 세 사람이 가위바위보를 해. 여러분 전체 경우 몇 가지?
2의 세제곱? 3의 제곱.
3의 세제곱.
3의 제곱. 아, 3의 세제곱.
세 사람 아니야? 세 사람, 그치? 그러니까 한 명당 3개씩 낼 수 있으니까. 3, 3, 3. 3의 세제곱 이렇게 된 거죠.
3의 세제곱인데 한 명이 이긴대. 그러면 ABC가 있다라고 해봐. 그럼 얘가 가위를 냈어. 그러면은 가위 내면은 나머지 애들이 보보. 한 명이 이긴다고 했잖아. 그죠? 이런 경우 있고, 그냥 바위로 이길 수 있는데 바위 내면 가위 가위 또 가위 가위 보.
가위.
보로 이긴다는 거는
가위.
설마.
아?
주먹 주먹이잖아.
주먹.
보보 뭐냐?
주, 뭐지?
주주.
어?
주?
응?
뭐? 뭐요?
왜?
가위 바, 아, 바.
가위바위보. 에?
아, 바위.
가위.
바위 바위.
아.
이거 어렵다.
보.
<laughs> 바위하고 헷갈리는데?
아니, 아니야.
근데 어쨌든 이런 경우가 있는데요.
아니, 가위,
이 경우에서 여기서 나오는 게 세 가지.
네.
왜냐하면은 A가 가위 내서 이길 수도 있고 B가 이길 수도 있고 C가 이길 수도 있고 여기도 세 가지. 여기 세 가지. 다 합하면 몇 가지? 3, 3, 9, 9가지인 거죠. 답이 몇이에요? 3분의 1.
선생님, 저거 3팩 나누기 2팩은 어떤 경우인 거예요?
네. 이거 3팩 나누기 2팩 할 수 있어.
아, 아, 네네.
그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인 거죠.
아, 네.
네네네. 괜찮아요?
네.
네네. 자, 그 다음 또 질문. 아, 라이트 쌤까지 해오기로 했나?
네.
네.
그죠? 우리 선생님이 저번에 쌤 줬어요?
네.
그럼 오늘 숙제를 안
아, 네네네. 그럼 지금 돌려놔야 되겠다. 우선 좀 보면서 몇 개 더 질문 좀 하자. 이거 복사 돌릴 동안.
배고파.
나도.
뭐 먹지? 행복한 고민을 했었어요.
응? 아, 진짜 먹어.
맛있는 거
이게 뭐였더라?
뭐?
떡볶이 먹고 싶어.
떡볶이 먹어.
떡볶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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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가 추천해준 <laughs> 미미의 떡볶이.
맛있지?
나 그거 맨날 먹어, 진짜.
맛있지?
거의 막 떡볶이 먹고 싶을 때 그거 먹어. 너무 맛있어.
사과 떡볶이가 진짜
맛있지?
그 진짜
맛있대요.
어디 떡볶이?
사과.
미미, 어?
음,
GS에 미미네 떡볶이가 맛있더라.
아,
아니, 그 방울튀김 너무 맛있더라.
그거
아 그거 먹었어. 그게 개 맛있어.
그치, 개 맛있지?
사과 떡볶이가 진짜 맛있대요.
그게 뭐야?
그거 국물이 맛있어.
사과 떡볶이?
사과 떡볶이가 뭐야? 어, 맞아.
아, 근데 그거 2달 전에 예약해야 된대.
그게 뭐야? 그게 떡볶이야?
진짜?
무슨 사과 떡볶이 무시하냐?
아니, 사과 떡볶이가 뭐야?
사과 떡볶이?
그게 진짜 맛있대요.
뭐야 또
네?
이름이 사과 떡볶이고 사과는 안 들어가 있지 않을까요?
그래도 사과가 뭔가 즙이라도 들어가 있지 않을까?
근데 그게 진짜 맛있어. 막 2달 전에 막 예약해서 막 먹는데요.
에?
아니,
진짜?
어디에 있는 거야?
인터넷 주문.
아, 헐.
헐.
해볼까? 지금 하면은 이제 3월에 오는 거네.
어, 3월에 먹는 거지.
안 먹어, 안 먹어.
새학기 시작하고.
<laughs> 그니까, 안 먹고 말아.
안 먹어. 내가 그냥 해 먹을래.
그러니까 얼마나 맛있겠어, 그지?
그니까, 솔직히.
다 비슷하지.
자, 그 다음 질문.
음,
찾아보세요. 한 두 문제 정도만 해봅시다. 두세 문제. 이거 별표 해놨구만.
38
이거 아까 물어본 건데.
이거?
이거 저번에 물어봤어.
아, 했었어.
이거예요. 241번.
241? 41. 아, 요새는 먹고 싶은 것도 없고.
내가 요즘 먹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끝.
맞아.
뭔가 탕수육이 먹고 싶다, 맨날.
아니, 너 맨날 김치찌개 먹고 싶대. 근데, 아니, 그니까.
한 번도 안 시켜 먹었어.
탕수육, 여기 밑에 탕수육 맛있잖아.
너무
어,
아,
귀찮아.
맞아요.
맞아요.
여기 맛있지?
여기 진짜 맛있어요.
네.
탕수육이 어디 파는데?
여기 그 차오마.
여기 차마.
차오마가 뭐야?
어?
차오마 중국집.
아, 베라 옆에?
어.
거기 맛있어.
거기 되게 맛있어.
거기 진짜
아, 진짜?
거기
맛있어.
짬뽕.
나는 제일 맛있는 게 저건 것 같아. 짜장면.
아,
아,
아, 근데
맞아요.
짜장면 불맛 나.
짜장면은 싫어해요.
거기 차돌 짬뽕도 맛있어요.
네.
아, 진짜?
그래서 저 태어나서 짬뽕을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요.
야!
아, 진짜?
인생 헛살았네.
야, 너 그니까.
야, 나 진짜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
한번 먹어봐. 여기 밑에 짬뽕이 근데 여기가 자극적이지가 않아. 그치? 약간 짬뽕이 약간 부드러워.
네, 진짜 맛있어.
근데 나는 그 짜장면이 맛있는 것 같아. 불맛 나는 거. 그것도 맛있어. 그거 뭐지? 탕수육도 맛있어. 맛집이야, 여기.
탕수육이 진짜 맛있어.
손님도 많잖아.
그러니까요.
326번. 또 맛집 있잖아. 굴국밥집.
어, 안짱스시. 진짜 맛있어요. 안짱스시.
안 탕수육.
안짠 스시가 어디야?
아니, 안짱스시 몰라?
아, 거기 안지 수능 영어 있는 데 아니야?
어?
아니, 거긴
수능 영어.
스시양.
스시향이고.
아, 안지 이게 뭐야?
안짠 스시가 어디야?
안짱스시, 안짱스시 고기 우동에다가 이제 연어 초밥.
아, 스시향.
와, 진짜 끝장난다, 진짜.
아니, 여기 2층에 굴국밥집 있잖아.
굴국밥집이요?
여기 굴세상.
굴떡국 뭐야, 맞아. 굴떡국, 굴떡국.
굴세상. 아, 굴세상.
굴세상.
거기서 좀 불났잖아요?
맞아.
그니까.
왜?
진짜?
엄청 크게 났잖아.
언제?
옛날에 한 몇 년 전에.
거기 칼국수 맛있던데, 굴세상.
거기 다 맛있어.
굴떡국 맛있어, 굴떡국.
거기 그 뭐지?
굴떡국,
어, 굴떡도 맛있고
나 초등학생 때 먹었는데.
좀 그런데?
거기서 주는 채 있거든?
좀 그런데?
그것도 되게 맛있어. 아무튼 맛있어요. 여기 굴세상. 손님 많잖아. 거기.
안짱스시 어디서 들어본 것 같다, 근데?
먹어봐.
326번.
은혜교회 앞에.
아, 그래? 나 여기 나 아는 아줌마가 여기에 아는 언니가 여기 밑에 2층에다가 미용실 내.
와,
냈어요?
와.
지금 인테리어 하고 있어.
저 머리 자를래요.
나 머리 잘라야 되는데.
저 잘라야 돼요.
거기 가.
그럼 저 좀 기다릴게요.
어, 거기 인테리어 지금 하고 있는데 영업하고 있는 거야.
너무 많이 길었어. 선생님, 뭐 선생님 친구 할인 이런 거 없어요?
어?
할인?
친구 할인.
친구아리?
네, 친구 할인.
한번 물어볼까?
네, 물어봐요.
친구아리.
네, 네.
진짜 조금만? 어, 한번 내가 물어볼게.
네, 뭐라.
서비스라도 뭐 하나 달라고 말해볼게.
오.
아니 근데 거기 되게 잘해. 나 머리 맨날 그 언니한테 가서 하거든.
아,
헐.
근데 원래 비전 앞에서 하다가 이번에 여기로 이사 와서 이쪽으로
언제쯤 열는데요?
한 지금 한 3주 걸린다고 하던데?
어, 좋아, 좋아. 좀 30분 길러야지.
3주 동안. <laughs>
자, 236번 해볼게요. 이게 지금 보니까 전체가 400이고 이거 326번이에요. 이 DVD 대여점의 영화 DVD 중에서 임의로 한 개를 택하는 시행에서 DVD가 국내 영화인 사건과 코미디 영화의 사건이 서로 독립이다. 그러면은 국내 영화, 해외 영화 해가지고 여기 240, 그 다음에 X, 그 다음에 여기 160, 400, 270, 130 이렇게 되는 거죠. 액션, 코미디. 그러면은 국내 영화인 사건과 코미디 영화인 사건이 독립이다. 그러면 이거의 교집합이 9 곱하기 코여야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국내이면서 코미디가 이거잖아. 이거 확률이 얼마지? 400분의 X. 그럼 국내인 게는 이거잖아. 그 뭐예요? 400분의 130.
3,
코미디. 이거네.
400분의 106.
400분의 160 이렇게 되는 거죠. 괜찮아요? 그래가지고 얘네 약분을 해주면 얘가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는 거죠? 그럼 X는 400분의 130 곱하기 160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은 공 하나씩 다 없어지고 4, 46 이렇게 되니까 4, 32, 52. 그래서 X가 52가 된 거죠. 4번. 괜찮죠? 네네. 자, 그 다음 또 241번 하나 해볼게요. 241번. 자, 어떤 학생이 OX로 답한 5개의 문제가 있대. 5개의 문제가 1, 2, 3, 4, 5 이렇게 있는데 두 문제 이상 맞힐 확률은 그랬어. 그러면 전체에서 뭘 빼줄까?
한 문제랑 안 맞춘.
한 문제 맞히거나 다 틀리거나. 다 틀림. 그러면 한 문제 전체 경우는 몇 가지지? 2의 5제곱이죠.
2에 5.
2의 5제곱인데 한 문제만 맞히는 게 5가지 있잖아. 1번 맞추거나 2번 맞추거나 이렇게. 그럼 다 틀리는 경우는 한 가지죠.
한 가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뭐다? 1-32분의 6이 되니까 32분의 얼마? 26. 약분하면 16분의 13 이렇게 된다. 자, 몇 번? 1번. 괜찮아요? 네네. 이제 좀 괜찮죠?
네.
자, 또 이제 괜찮아?
네.
네네. 자, 그러면 라이트쌤 좀 정리 좀 하시고 방학 동안 저기 그 쌤수학을 줄 거야. 근데 이게 양이 좀 있기는 있어. 그래서 이것도 다시 복습하고 쌤수학도 딱 해가지고 우리가 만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끝나고 그래서 오늘 프린트 받아가면 되겠습니다.